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저그 무리와 마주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시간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리에게 끝이란 없다.
변이 완료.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대담하게. 나는 군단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자원이 될 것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뭐지? 어서 말해.
이제 바로 트럭 차례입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대담하게.
당장 트럭을 옮기십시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우리에겐 나중은 없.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이제 세 구역밖에 안 남았다는 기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목표 확인. 군단이 공격하겠음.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답이 필요해.
변이 완료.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이곳에서 여러분의 기척을 감지하자마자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무기 데이터를 전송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럭을 가져와 주시겠습니까? 거기 실린 유물들이라면 연기를 순식간에 끊을 수 있을 겁니다.
하고 싶은 말이라. 뭐지? 답이 필요해. 말해. 말해봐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은폐 유닛의 존재가 느껴진다. 이곳을 감지해야 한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재생 능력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진행 중.
동화오라가 준비되었습니다. 나는 군단이다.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단하군요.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난 계속 있잖아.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에겐 나중은 없어.
구속의 파동이 준비되었습니다, 여왕님.
변이 완료.
이제 동화오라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우리 무리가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태어났습니다. 동맹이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알려드립니다.
진화 완료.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
적을 퇴장시켰다. 죽여라.
해내군요.
광물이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대단하군요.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우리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내 군주를 더 생성 진화 완료. 지금 있는 광물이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답이 필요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폭발 반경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마주쳤습니다.
말해. 여왕이 듣고 있노라.
아직 두 구역에 트럭을 갖다 놓아야 합니다.
목표 설정 중 파괴하겠음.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빨리 말해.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적은 내 손 안에 있다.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
처치해라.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대단하군요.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여왕이
우리 무리가 물어뜯을 대상을 찾았습니다.
뭐지?
보너스 목표 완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대담하게.
진화 완료.
난.